잠재의식, 시각화, 끌어당김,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감정, 좋은 감정 느껴야 된다고 해서 명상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다가 중간에 그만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핵심, 그에 대한 자세한 예시, 실질적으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은 이거죠. 우리의 잠재의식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으로 같은 생각을 계속하고 같은 행동을 계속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서 원하는 삶을 살려면 잠재의식을 바꿔야 하고, 그러려면 원하는 삶을 구체적으로 정의하고 계속 마음속에 떠올리고 그에 맞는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그렇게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런 변화가 어디 쉽나요? 대부분은 그냥 쳇바퀴 돌듯이 삶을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원하는 삶이 아니지만 그냥 어쩌다 보니 같은 생각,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A라는 직장인이 있습니다. 그의 일상을 한번 살펴보시죠. 8시에 일어나 부랴부랴 준비한 후 지하철에 졸면서 9시까지 출근합니다. 급한 일들을 처리하고 메일 쓰고 일을 하고 점심시간엔 맛있는 음식을 배부를 때까지 먹습니다. 오후엔 졸린 상태를 뒤로하고 억지로 일을 합니다. 그리고 퇴근하면서 유튜브로 재밌는 영상 보고 집에 와서 저녁 먹고 TV를 보다가 잠이 듭니다. 다시 8시에 일어나 부랴부랴 준비한 후 출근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여러분, 이분의 삶에서 혹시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대감이 있나요? 출근하기 싫다, 일하기 싫다, 배부르다, 졸리다, 유튜브 재밌다. 이런 생각과 행동들이 반복되는 일상입니다. 별다른 기대감이 없어야 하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원하는 삶을 의도적으로 정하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B라는 직장인이 있습니다. 그의 일상도 한번 살펴보시죠. 5시에 일어나 확언을 하면서 좋은 기분을 만들고 명상도 하면서 원하는 삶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책을 읽으며 좋은 구절에 감탄하고 뇌를 더 똑똑하게 만들기 위해 글도 씁니다. 잊어먹지 않도록 그날 할 일을 적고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매기고 1시간 정도 원하는 삶을 이루기 위한 행동을 합니다. 9시에 출근해서 아침에 적은 우선순위에 따라 일을 바로 수행합니다. 점심시간엔 소식하고 계속 우선순위에 따라 중요한 일들을 수행합니다. 퇴근하고는 오늘 하루에 대해 생각해보고 개선할 점도 생각하고 감사할 점도 생각합니다. 짧은 확언과 명상으로 다음 날을 준비하고 잠에 듭니다. 여러분, 이분의 삶에서 혹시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대감이 있나요? 아마도 첫 번째 사람과는 확연히 다르게 느껴지고 무언가 변화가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혹시 눈치채신 분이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스스로의 의지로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냐입니다. 한 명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갑니다. 어떤 초점을 맞추지 않고 과거의 생각을 기반으로 그냥 강물처럼 흘러가죠. 다른 한 명은 스스로의 의지로 능동적으로 살아갑니다. 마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 같죠. 목표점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계속 생각합니다. 머릿속에서 그게 떠나게 두질 않죠. 그 집중적인 생각과 행동이 좋은 감정을 만들고 잠재의식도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점점 더 좋은 감정에 길들여지게 되고 원하는 삶에 맞춰져 갑니다. 몰입의 즐거움이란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관심을 다스릴 줄 안다는 것은 경험을 다스릴 줄 안다는 것이며 그것은 곧 삶의 질로 직결된다. 정보는 우리가 그것에 관심을 기울일 때만 우리에게 다가온다. 우리가 기울이는 관심은 바깥의 사건과 우리의 경험 사이에서 필터 구실을 한다. B는 관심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고 A는 그렇지 못한 사람이죠. A가 관심을 다스릴 수 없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관심의 방향을 좌우하는 힘은 유전 명령과 사회 관습, 우리가 어릴 적에 익힌 버릇이다. 우리가 경험하는 내용의 대부분은 이미 오래전에 프로그래밍 된 것이다. 우리는 봐야 하는 대로 보는 타성, 기억해야 하는 대로 기억하는 타성에 젖어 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관심을 다스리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한 방법은 바로 기록입니다. 삶의 질을 끌어올리려면 먼저 우리가 매일 하는 것을 세심하게 관찰하여 어떤 활동, 어떤 장소, 어떤 시간, 어떤 사람 옆에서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를 포착해야 한다. 밤에 일기를 적거나 하루의 일과를 반성하는 버릇을 들이면 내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차분히 추려낼 수 있다. 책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스스로를 알기 위해 기록으로 하루를 쭉 적어보는 것입니다. 24시간 하루 동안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그 감정의 점수도 0에서 100으로 점수화해서 같이 기록해 봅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 쭉 읽어봅니다. 그리고 질문합니다. 여기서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삶을 위해 딱 한 가지 추가하면 무엇을 추가할 수 있을까? 만약 그게 아침 6시에 일어나 명상하기라면 이 문장을 수시로 생각하고 말로도 중얼거리고 글로도 적습니다. 자기 전에도 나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명상한다. 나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명상한다. 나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명상한다. 여러 번 말하고 잠에 듭니다. 다음날 6시 알람 소리에 일어나는데 그냥 더 자고 싶어서 피곤해서 더 잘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계속합니다. 수시로 생각하고 말로도 중얼거리고 글로도 적습니다. 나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명상한다. 그냥 계속합니다. 수시로 말하고 생각하고 글로 적으며 행동이 따라오기까지. 그러다 어느 날 명상을 하고 있는 스스로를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는 순간이 오겠죠.
생각, 말하기, 글쓰기, 행동의 순환고리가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좋은 감정들이 따라옵니다. 이 행동이 작은 만족감을 주고 그 모든 과정에서 집중된 에너지가 잠재의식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평소에 맞추지 않았던 초점을 맞추는 것으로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죠. 돋보기를 써서 햇빛을 한 군데로 모으면 그곳이 타들어갑니다. 완전히 집중이 된 거죠. 다시 정리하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기록으로 하루 동안의 나의 모습을 관찰하고 그중 한 가지 바로 추가하고 싶은 습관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고 말하고 글로 쓰고 수시로 생각하며 행동으로 실현될 때까지 머릿속에 머물도록 합니다. 좋은 감정의 에너지가 잠재의식에 적히고 삶에 자리 잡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이 습관이 의식하지 않아도 수행될 만큼 자리 잡으면 다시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승호 회장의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에 담긴 내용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면서도 목표 자체를 잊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 목표 자체를 끊임없이 자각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써야 한다. 종이에 써서 벽에 붙이고 주변인에게 공표하고 목표 내용을 이메일 패스워드로 만들거나 컴퓨터와 스마트폰 초기 화면에 띄우는 방법을 써서라도 잊지 않고 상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생각은 물리적 힘이다. 성공 여부는 목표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내 머릿속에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이 생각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끌고 지배하는 사람이다.